어, 원천징수 이행사항신고서 서식 특강 네 번째, 연습문제 네 번째고요. 사업소득 관련된 원천징수 어, 내용 정리를 한번 어, 해보도록 좀 한번 해보죠. 자, 주식회사 원천징수는 사월에 진세무와 세무자문에 대한 고문계약을 체결하고요. 매달 오십만 원을 보통예금 통장에서 지급하기로 했다고 되어 있네요. 지급 내역은 사월 삼십일 날짜에 지급이 됐고요. 지급액 오십만 원이고요. 원천징수 사업소득은 삼 퍼센트죠. 지방세가의 삼 점 삼 퍼센트. 그러면 오십만 원에 삼 퍼센트 하면은 만 오천 원에 원천징수를 징수하는 걸로 어, 해답 어, 사업소득 원천징수 연습 문제에 표기를 좀 해놨고요. 자, 사업소득 관련된 그 원천징수 할 때 주의할 사항들은 이 사업소득자들의 소득유형권들을 잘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원천징수해서 과세당국에 제출해주는 지급명세서에 대한 내용들 가지고 과세당국은 개별소득자의 소득을 파악해서 사월 말 정도까지 개별소득자한테 종합소득 신고 안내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사업소득자들이요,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이천사백이 안 되면 세법에서 인정해주는 단순경비율한 걸 적용해서 종합과세 신고를 추계신고를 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단순경비율이 사업소득의 소득 종류 유형권들에 따라서 조금은 좀 다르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해당되는 내용들을 정리하실 때 어떠한 사업소득권의 유형권인지를 잘 정리를 해서 지급명세서까지 제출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업소득 지급명세서는 지급이 속하는 연도의 다음 연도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도록 되어 있을 거니까 항상 원천징수를 생각하시면 지급명세 제출권까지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십만 원에 삼 퍼센트 만 오천 원에 대한 금액들은요, 어디 보고될 거냐면 에이 이십오 번 쪽에 보고되는 거죠. 매월 사업소득 원천징수건들이고요. 에이 이십육 번에 있는 연말정산에 대한 내역들은요, 어, 일반적으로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보험모집인, 음료수 배달업, 외판, 방판 사업자들은 예외적으로 사업소득에 대해서 회사에서 이월달 소득 지급할 때 사업소득 연말정산을 하게끔 되어 있죠. 그렇죠? 어, 물론 어, 외판 방판 사업자하고 하고 음료수 어, 배달업자분들은요, 어, 연말정산을 하겠다고 신청을 해야지만 회사에서 이월분 소득 지급하면서 연말정산을 하는 거고요. 연말정산 하지 않겠다 그러면 오월달에 소득자들이 알아서 종합과세 신고를 하는데, 보험모집인 같은 경우들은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업소득자들한테 이월분 소득금액 지급할 때는 무조건 사업소득 관련된 연말정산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 내용들이 기록되는 공간이 에이 이십육 번의 내용들입니다. 뭐 그 부분들은 그냥 또 연말정산 시즌이 좀 들어오면 그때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매월 징수 쪽에 해당되는 금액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명 적고요. 총 지급액은 오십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는 만 오천 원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요 금액이 가감 항목 쪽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복사키를 이용해서 제가 복사를 좀 해놨는데요. 아무튼 사업소득에 매달 지급할 때 해당되는 금액이 어, 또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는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려운 부분들은 아니신 것 같고요. 오히려 사업소득 유형을 잘 잡아주시고 예, 지급명세서를 어, 지금의 제출 기한까지 잘 제출해 주시는 업무 처리 등이 예, 진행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업소득 원천징수에 관련된 신고서 작성 사례를 말씀을 좀 드리고 유념할 사항들은 어, 좀 전에 말씀 좀 드렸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유념하셔 업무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신고서식 특강 부분들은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